자, 요거 시그마로 함수가 정의되어 있으니까 시그마의 정의에 따라서 나열해 줍니다. 다섯 개밖에 안 되기도 하고 다섯 개보다 많아도 나열하면 답이 또 규칙이 보여서, 자, 엑스 영제곱, 그 다음에 이 엑스 일제곱, 삼 엑스제곱, 사 엑스 세제곱, 오 엑스 네제곱. 이제 요 그래프 위에 점 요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미분해서 일 넣자 이 얘기지. 그래서 미분을 합니다. 미분을 해주면 f prime x, 이건 지금 일이기 때문에 미분하면 없죠. 요거 미분하면 이, 얘는 육 엑스, 십이 엑스 제곱, 그리고 이십 엑스 세제곱. f prime 일을 구하는 거니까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십이 더하기 어, 이십 이렇게 돼서 다 더해주면은 사십이 되죠.